우크라이나 전쟁을 통해 주목받고 있는 것은 방공망인데요. 러시아의 진군을 막아내는데 방공망이 핵심 역할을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사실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략 직후 중국은 대만에 해군을 투입하며 무력 시위를 벌였습니다. 러시아의 침공이 성공적으로 끝나고 미국이나 나토가 이에 대한 대응을 하지 못할 경우 자신들도 움직일 수 있다는 계산을 세운 것입니다. 대만이 침공을 받을 경우 한국 역시 다음 타깃 중 하나가 될 수밖에 없는데요. 한국은 이런 위기 속에서 침착함을 잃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이례적이라는 평가 속에서 신무기 영상을 공개하면서 한국형 아이언돔이 구축되고 있으며 한국을 건드릴 경우 최악의 피해를 각오해야 할 것이라는 경고를 보낸 상황입니다. 이런 한국의 모습에 놀란 미국에서는 한국을 포함한 핵미사일 그룹을 만들어야 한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한국은 우크라이나 사태처럼 침공을 받을 가능성을 최대한 억제하기 위해 다양한 움직임을 보이는 모습입니다. 우크라이나 침공을 개시한 러시아는 약 9시간 만에 수도 키예프 북부까지 진군했습니다. 24일 AFP통신에 따르면 우크라이나 국경 수비대는 러시아군이 키예프 지역 북부까지 진입했으며 그래드 다연장 로켓포 미사일 공격을 가하고 있다고 발표했습니다. 러시아의 빠른 진군에 용기를 얻은 것일까요? 같은 날 중국이 대만 방공식별구역에 군용기를 보내 무력 시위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대만 국방부는 지난 24일 전투기 8기를 포함한 중국 군용기 9기가 대만 남서부 방공식별구역에 진입했다고 밝혔는데요. 대만 국방부는 즉시 대응에 나서 중국 전투기를 퇴거 조치했다고 설명했습니다. 차이잉원 대만 총통은 최근 국가안전회의를 개최하고 전 군의 대응태세 강화를 지시했습니다. 하지만 중국 측은 대만 문제가 중국의 내정이라며 우크라이나와는 상황이 다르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화춘잉 중국 외교부 대변인은 대만은 우크라이나가 아니다라며 대만은 중국 영토에서 분리될 수 없는 일부분이다. 이는 반박할 수 없는 역사고 법적 사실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중국 관영매체 환구시보 역시 대만이 미국에 매달려 군사무장을 강화한다면 최후를 각오해야 할 것이라고 압박했습니다. 하지만 우크라이나 전쟁이 당초 빠른 승리를 예상했던 러시아의 계획대로 풀리지 않는 모습이 포착되고 있는데요. 러시아가 우크라이나 공중을 장악하는 데 실패했기 때문입니다. 워싱턴 포스트는 27일 우크라이나의 격렬한 저항에 미국, 유럽의 군수물자 지원 등이 이어지며 장기화될 조짐이 나타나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워싱턴 포스트는 미 국방부 관계자들을 인용해 러시아 공군이 규모가 훨씬 더 작은 우크라이나 공군을 상대로 완전한 우위를 확보하지 못했고 육상에서는 잇단 전술적 실수를 범했다며 여기에 예상보다 격렬한 우크라이나군의 저항에 맞닥뜨리면서 러시아의 의도대로 전쟁이 진행되지 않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양측의 군사전력을 비교했을 때 지금까지 러시아군이 보여준 모습은 예상보다 압도적이지 못하다는 게 전문가들의 지적입니다. 미 국방부 관계자는 러시아군 일부는 지원도 없이 우크라이나 깊숙이 침투해 경무장한 부대들에 포위되거나 생포되기도 했다며 우크라이나 방공망에 러시아 전투기, 헬기가 격추되기도 했다고 밝혔습니다.
미국 국방부 관계자는 러시아가 지난 24시간 동안 전황의 진척이 없자 점점 당혹해하고 있음을 보여주는 조짐들이 나타나고 있다며 러시아는 특히 키예프 등 우크라이나 북부에서 고전하고 있는 것으로 보인다고 말했습니다. 우크라이나 전쟁은 현대전에서 방공 시스템을 갖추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보여주는 사례인데요. 이와 관련해 청와대가 한국형 미사일 방어체계의 핵심 무기 중 하나로 꼽히는 장거리 지대공 미사일과 장사정포 요격체계의 시험 발사 성공을 공식 확인했습니다. 통상적으로 군 당국은 안보상의 이유로 신형 무기 개발 시험의 성공 여부를 확인해주지 않지만 최근 우크라이나 사태 등의 영향으로 국내 안보 이슈에 대한 관심이 커지자 청와대에서 공식적으로 신무기 개발과 관련해 정보를 공개한 것입니다. 박수현 국민소통수석은 27일 페이스북을 통해 지난 23일 국방과학연구소 안흥시험장에서 LSAM과 LAMD의 비행 성능을 검증하기 위한 시험 발사가 성공했다고 밝혔습니다. LSAM은 북한 탄도미사일이 고도 50에서 60km에서 비행할 때 요격하는 것을 목표로 개발되고 있습니다. LSAM이 실전 배치되면 고도 40에서 150km의 상층부를 방어하는 사드와 15km에서 40km의 하층부를 담당하는 패트리엇 미사일, 중거리 지대공 미사일, 철매2 등과 함께 철매2 등과 함께 다층적인 방어체계 구축이 가능할 것으로 군 당국은 보고 있습니다. LAMD는 여러 장소에 유도탄 발사대를 설치해 돔 형태의 방공망으로 둘러싸 날아오는 장사정 포탄을 요격하는 체계로 이스라엘의 아이언돔이 같은 형태의 요격 체계로 알려져 있습니다. 또한 국방부가 공개한 영상에서는 높은 고도에서 탄도탄을 직접 요격하는 직격 요격체의 위치를 자유롭게 변환하는 지상 부유시험의 모습이 담겼는데요. 북한이나 중국 등 가장 적국의 미사일 공격에 대응할 수 있는 한국군의 능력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영상을 본 국민들은 댓글에서 이 시국에 이걸 공개하는 현명함에 놀라고 우리나라 능력에도 또 놀라네요. 힘써준 정부, 국방부 개발 제작에 힘써준 모든 분들 감사합니다. 지상 부유시험 처음 봤다. 너무 멋있다. 고마워요 모든 분들. 대단합니다. 국가안보 이렇게 튼튼하니 누가 감히 침략을 하겠습니까? 감사합니다 등의 반응을 보였습니다. 이번 정보 공개는 한국이 러시아 제재에 동참함으로써 향후 중국 제재에도 동참할 가능성이 제기되기 때문입니다. 현재 적국인 북한 외에 중국도 대상이 될 수 있기 때문인데요. 지난해 왕이 부장이 한국을 방문한 날 미사일 발사 시험에 나선 것과 같은 의미로 보입니다. 바로 한국을 건드리면 가만히 있지 않겠다는 것입니다. 바이든 미국 대통령은 우크라이나를 침공한 러시아에 대한 제재에 한국을 비롯한 아시아 태평양 국가들도 동참할 것이라는 희망을 밝혔는데요. 바이든 대통령이 한국의 제재 동참을 전망한 것은 이번이 처음입니다. 바이든 대통령은 26일 공개된 유튜버 브라이언 타일러 코언과의 인터뷰에서 미국에게는 러시아와 전쟁을 벌여 3차 대전을 시작하거나 국제법 위반 행위를 하는 국가는 그 대가를 치르게 하거나 두 가지 선택지가 있다며 제재의 중요성을 강조했습니다. 이어 제재를 놓고 북대서양 조약기구와 유럽이 완벽하게 단결하고 있다며 유럽뿐 아니라 태평양의 일본과 한국, 오스트레일리아도 있다고 말했습니다. 이와 관련해 네드 프라이스 미국 국무부 대변인은 이날 토니 블링컨 국무장관과 한국의 정의용 외교부 장관이 통화해 러시아의 우크라이나에 대한 계획적이고 정당화할 수 없는 공격에 대응한다는 공동의 약속에 대해 논의했다고 밝혔습니다. 여기에 바이든 대통령은 시진핑 중국 주석도 국제 질서를 흔드는 주요 인물이라고 거론했습니다. 러시아에 이어 중국도 제재 대상이 될 수 있음을 명확히 한 것입니다. 일부 언론들은 한국이 러시아 제재에 참여하지 않아 미국의 제재를 받게 됐다고 밝혔지만 바이든 대통령이 한국의 제재 참여를 공식화하며 이는 사실이 아닌 것으로 밝혀진 것입니다. 오히려 미국은 한국과의 협력을 강화하는 모습이 포착됩니다. 미 우주 전문 매체 스페이스 뉴스에 따르면 미국 우주군 사령관 제임스 딕슨은 23일 콜로라도 스프링스에서 미 국가안보우주협회 주최로 열린 국방정보우주 컨퍼런스에서 연설을 통해 한국과의 협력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딕슨 사령관은 기존 정보 동맹국인 파이브 아이즈 외에 한국 등과 우주감시 정보 교류를 강화할 계획을 밝혔습니다. 그는 동맹국, 민간 부문 등과 우주 영역에 대한 정보를 공유하고 파트너십을 강화하기 위해 노력 중이라며 러시아나 중국의 위험성을 감안하면 우리는 파이브 아이즈를 넘어 다른 나라들과의 협력을 확장하기 위해 진심으로 노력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이와 관련 스페이스 뉴스는 우주군 사령부는 프랑스, 독일, 일본, 그리고 한국, 이탈리아, 스페인 등과 추가로 연락관 파견 등 정보 교류를 계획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한국은 전 세계 5곳에 직경 1.5m 이상의 전파 망원경 5개를 설치해 구축한 우주 물체 감시 네트워크를 운영 중이며 2024년까지 감악산에 우주물체 감시 레이더도 설치할 계획입니다. 공군은 올해 초 킬러 위성 등 우주에서 우리 자산을 위협하는 물체들을 감시할 수 있는 전자광학 위성 감시 체계를 전력화했습니다. 미국은 전 세계 어느 나라보다도 많은 위성을 발사해 활용하고 있는 만큼 관련 협력이 이루어질 경우 한국의 공중은 더욱 안전해질 전망입니다. 이런 가운데 한국인 10명 중 7명이 자체 핵무기 개발을 지지한다는 미국 싱크탱크의 여론조사 결과가 나오면서 미국이 깜짝 놀란 상황입니다. 미국 시카고 국제문제협의회는 한국 리서치에 의뢰해 지난해 12월 1일부터 4일까지 한국의 18세 이상 1,500명을 대상으로 실시한 여론조사 결과 한국이 자체 핵무기를 개발하는 것에 대해 응답자의 71%가 찬성 입장을 밝혔다고 21일 밝혔습니다. 시카고 국제문제협의회는 한국의 독자 핵 보유에 대해 다수가 일관되게 지지하고 있음을 보여준다며 한반도의 위협, 미국과의 안보 동맹에 대한 한국 내 의구심 증가는 독자 핵 보유 문제를 더욱 유의미하게 만들고 있다고 언급했습니다. 이번 조사에서 자체 핵무기 개발과 미국 핵무기의 한국 배치 중 선택하라는 질문에는 자체 개발이라는 응답이 67%에 달했고 미국 핵무기 배치는 9%에 불과했습니다. 남북 간 분쟁이 있을 때 미국이 한국을 방어할 것이라고 확신하느냐는 물음에는 61%가 그렇다고 답했는데요. 이는 우크라이나 전쟁 시작 전이라는 점을 고려해야 합니다. 한국의 안보에 가장 위협적인 나라를 묻는 물음에선 북한이 46%로 가장 높았고 중국, 일본, 미국 등이 뒤를 이었습니다. 그러나 10년 후를 가정할 때 가장 위협적인 나라는 중국이 56%로 가장 높았는데요. 한국 국민들은 현재의 위기보다는 향후 10년 뒤에 닥칠 위기에 대한 대비를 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미국에서는 한국의 핵 보유와 관련해 다양한 논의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지난해 1월 미 외교 분야 싱크탱크인 시카고 국제문제협의회는 바이든 행정부에 아시아 핵 기획그룹을 창설할 것을 제안했습니다. 시카고 카운슬은 보고서를 통해 미국이 아시아 핵심 동맹국들을 안심시키려면 한국, 호주, 일본을 포함하는 기구를 창설해야 한다면서 3국을 미국의 핵 기획 과정에 참여시키면 이들 동맹국들이 미국의 핵 전략과 관련된 구체적인 정책을 논의하는 플랫폼을 제공하게 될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핵 기획 그룹에는 최고위층의 정치 지도자들도 포함될 수 있다면서 이런 장치는 기존의 상호 방위 조약을 대체하지 않으며 오히려 이를 강화해줄 것이라고 덧붙였습니다. 10월에는 제니퍼 린드, 데릴 프레스 미국 다트머스대 교수가 워싱턴 포스트에 기고한 한국은 자체 핵폭탄을 만들어야 하는가라는 글이 논쟁을 촉발시켰습니다. 이들은 한미동맹이 강력한 지정학적 힘들에 의해 어려움에 처해 있다면서 이를 구할 유일한 방안은 미국이 상상할 수 없는 것으로 간주하는 한국의 독자적 핵개발일 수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이들은 한국이 NPT 탈퇴를 해야 한다고 주장했는데요. 그 근거로 국제사회에서 한국은 매우 좋은 위치에 있다는 것을 내세웠습니다. 다른 국가들은 한국과 협력하고 한국 문화를 사랑한다. 한국은 자유민주주의 국가로 알려져 있다. 한국은 이미 평화와 국제법을 중시하는 나라들의 존중을 얻었다. 한국이 안보를 위해 핵무기를 필요로 한다는 사실을 이해하기 어렵지는 않을 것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일본에 대해서는 핵무기 보유가 불가능하다고 말했습니다. 모든 측면에서 일본은 다른 상황에 있다. 일본이 북한의 직접적 적국은 아니다. 또 미국과 일본은 중국의 부상을 관리하기 위해 그 어느 때보다도 밀접하게 협력하고 있다. 미일 동맹에는 한국과 미국 같은 정도의 문제가 없다. 끝으로 핵에 대한 여론이 다르다. 한국인의 60%에서 70%는 독자 핵무장을 선호한다. 하지만 일본은 미국 핵폭탄을 두 번 맞은 역사가 있다. 그리고 후쿠시마 원전 사고가 있었다. 일본 국민은 핵무장을 지지하지 않는다. 소련, 중국, 북한의 핵무장은 일본의 핵무장이란 도미노를 일으키지 않았다. 자동적 결과가 아니라고 말하고 싶다. 금번 우크라이나 사태를 통해 알 수 있는 것은 핵무기를 보유하고 있지 않은 나라는 핵 보유국의 공격에 매우 무력하다는 것인데요. 우크라이나가 핵을 여전히 보유하고 있었다면 러시아의 침공은 이루어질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 이란이나 북한의 사례처럼 자체적으로 핵을 개발하는 나라들은 핵 보유국들의 강력한 제재를 받아왔습니다.
하지만 미국과 러시아, 중국이 갈등을 빚는 상황 속에서 지정학적으로 매우 중요한 위치에 있는 한국의 핵 보유에 대해 긍정적인 목소리가 나오는 것도 사실입니다. 여러 제한이 걸릴 가능성이 있지만 한국이 독자 핵무기를 보유할 기회가 온다면 국민들의 안전을 위해서라도 반드시 기회를 잡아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지금까지 수리였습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